오늘은 6월 5일입니다. 화요일이고요. 오늘은 성경 본문 속에서 두 가지 논쟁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늘 논쟁 속에서 늘 승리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첫 번째 논쟁은 무엇이냐고 하면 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의 질문입니다. 그 질문 앞에 예수님께서 아주 지혜롭게 대답을 하시고, 또 18절에 보면 예수님을 시험하는 이 사두개인들의 질문들입니다. 이 질문 속에서 예수님은 천상의 사건까지 말씀하시면서 오늘 부활 이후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까지도 말씀하시면서 오늘 멋진 대답을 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13절에 보면 종교 지도자들은 이 포도원 품꾼들, 특별히 그 포도원에게 맡기고 또 맡긴 그들이 오늘 주인이 종들을 보내고 마지막 아들까지 보내었을 때 그들은 그들을 때리고 쫓아내고 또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모습들을 속에서 정말 주인이 돌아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것들 앞에서 자기들을 향해서 비수를 꽂는 그런 말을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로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하지만 그 사람들의 주위에 있는 그런 환경들 때문에 그 군중이 두려워가지고 그들은 슬슬 피하죠. 자, 그러다가 오늘은 오늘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을 오늘 예수님에게 보내어서 예수님을 넘어지게끔 유혹하는 그런 모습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의 질문이 나오는데 그 질문 앞에 그 예수님을 칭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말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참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아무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신 그런 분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유혹하지요. 이렇게 칭찬을 하고 난 다음에 오늘 예수님을 향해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옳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수님께서 그 질문 앞에서 가이사에게는 가이사에게로, 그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로 바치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때의 세금은 AD 6년에 구레뇨가 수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 인두세에 관한 세금입니다.
예수님께서 만약에 오늘 세금을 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면 로마의 반정부 세력이 되어지는 거죠. 또 바꿔 이야기해서 오늘 세금을 내지 말라고 또 이야기하면 반정부 세력이 되어지고, 세금을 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면 유대의 독립을 원하지 않는 그런 민족적 또 반역자가 또 되어지는 거죠. 이 애매한 입장인데 예수님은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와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거기에 누구의 형상이 있느냐? 오늘 가이사의 형상이 있습니다. 그러면 가이사에게 바치고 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예수님이 지혜롭게 대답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은 아주 놀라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18절에 예수님을 시험하는 사두개인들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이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신학적인 논쟁을 벌입니다. 그들은 사독 가문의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이 대제사장들을 비롯하거나 또 이 상류 계층의 사람이 바로 이들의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바리새인과 다릅니다. 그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인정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 모세 오경만, 토라만 문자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사후세계도 없고 부활도 없다라고 주장하고 믿는 사람이 이 사두개파들이에요. 그들이 오늘 19절에서 23절에 보면 이 계대 결혼의 극단적인 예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신명기 25장 5절에서 6절에 보면 모세가 이렇게 말했던 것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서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라, 그렇게 말씀하는 내용이죠. 형사 취수 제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두개인들은 이것을 근거로 해가지고 오늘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면서 일곱 형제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첫 번째 형이 오늘 죽고 또 두 번째가 그 형수를 취하고 또 죽고, 그래서 일곱이 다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곱 형제가 모두 한 여자를 취했지만 상속자 없이 모두 죽었다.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오늘 저 부활의 세계에서 부활한 다음에 누가 그의 아내가 되어질 것이냐 라고 하는 질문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사람으로서는 대답할 수 없는 부분들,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전 우주를 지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정말 총괄해서 다 알고 있는 그 지식 속에서 오늘 대답하는 장면이 24절에서 27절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개인들에게 말을 합니다. 너희들이 질문은 바로 성경을 잘못 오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두 가지 측면에서. 첫 번째는 예언서 이사야 26장 19절에 그리고 시편 16편 9절에서 11절에 보면 부활의 가르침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부활에 대해서 잘못 너희들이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또 출애굽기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미 죽었던 오늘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모세에게 이미 죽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그런데 그것을 언급하면서 오늘 그들과 맺었던 그 언약, 하나님의 언약이 오늘 현대 살아있을 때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계속해서 스틸 연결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은요, 현세뿐만 아니라 오늘 내세에 있어서까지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의 오해는 뭐냐고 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부활의 삶은 현재적인 삶의 연속이 아니라 그래서 결혼을 할 필요가 없이 천사처럼 존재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신의 능력으로 사람들을 부활시켜서 영원한 사랑의 관계 속에서 오늘 맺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한 약속들, 또 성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언약들은 현재뿐만 아니라 오늘 영원한 나라, 오늘 거기에서도 스틸 계속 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오늘 예수님은 확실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런 본문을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묵상해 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말씀해 주시는 듯합니다. 첫째는 세금에 관해서 말입니다. 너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정직하게 세금을 내고 살고 있는가? 나는 탈세를 하느냐 아니면 절세를 하느냐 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정부를 대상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것들을 수급해서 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많은 부분에서 정부에서 예산을 탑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정말 과하게 정부의 것을 우리가 받아 누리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정말 우리가 그런 부분들에서 정직하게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또 한 번은 나의 헌금 생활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청지기적인 삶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깊게 이 본문을 보면서 묵상해 볼 수도 있죠. 또 하나는 부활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면서 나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신앙을 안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활신앙을 우리가 믿고 있다고 한다고 하면 나는 얼마만큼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얼만큼 담대하게 우리 땅에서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지요. 또 하나, 이 무식한, 무지한 사두개인을 바라보면서 나는 얼마만큼 성경을 알고 있고, 나는 얼마만큼 하나님을 알고 있고, 나는 얼마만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혹시 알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사두개인들처럼 무지한 것은 아닌지 한번 돌이켜 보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렇게 한번 돌이켜 봅니다. 그런 면에서 적용으로 오전에 일을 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후 1시까지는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들, 오늘 세상의 미디어를 보지 않고 오늘 오후 1시까지는 말씀에 집중하는 그러한 삶으로 시간들을 드리기로 결단해 봅니다. 그리고 큐티가 한국 시간과 우리 여기 시간이 맞지가 않는데 이왕이면 한국 시간에 맞추어서 한국 하루 좀 일찍 올려드려서 한국 분들도 큐티를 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시간을 한국 시간에 맞추어서 큐티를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을 적용을 한번 해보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여러 가지로 돌아보게 합니다. 특별히 세금의 문제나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청지기로서 얼마나 정직하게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면서 어떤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 또한 오늘 나는 얼마나 성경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에서 여러 가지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고귀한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에 와닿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고 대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여러 가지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진정 말씀은 내 삶의 거울이요 우리의 삶의 거울입니다. 그 말씀의 거울을 즐겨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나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